21년 11월 8일 비트코인 최고점 이후 찰리브라웅이 추천한 코인은 비트코인 ETF가 승인된 현재 시점에 어떻게 됐을까요?
메디블록은 제가 보기에는 김치 코인 중에는 검증이 이미 끝난 코인 같고 클레이 코인을 저는 나쁘지 않게 봐요. 김치 코인 중에는 이게 가장 좋지 않을까. 글로벌 코인일 수도 있는 거죠.
21년 12월 15일 영상에서는 검증받은 김치코인이라며 메디블록과 클레이튼을 추천하기 시작하는데요. 추천하는 이유를 너무나도 알고 싶습니다. 찰리브라웅의 주요 선동 스킬인데요. 왠지 모르지만 검증받은 코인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더해서 그레이스케일이 샀다, 어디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다까지 겹쳐지면 찰리브라웅의 망상의 끝을 보게 됩니다. 대체 누가, 어떻게, 무엇 때문에 검증이 끝났다고 판단했는지 말도 못하는 무지렁이가 비트코인 줄줄 흐르고 있는 시점에 미쳐가지고 추천하는 코인마다 날아가고 있는 상황에서도 또다시 코인을 추천하는 모습입니다. 말에 신중함이라는 게 없는 새끼가 아니라 아예 모르는 새끼예요. 지가 추천한 익명성 코인, 인도 코인, 중국 코인 할 거 없이 모든 코인이 처받고 있는 상황에 미안함도 못 느끼고 지금은 조정일 뿐이고 조금만 지나면 신고가의 10배, 100배 갈 거란 망상으로 내뱉은 말은 수많은 사람들의 계좌를 복구 불가능한 수준으로 만들고 맙니다. 메디블록부터 차트를 보면 21년 12월 15일 종가 기준 69원에서 15%가량 상승이 나와줍니다. 상승의 끝물임을 인지하고 털고 나왔다면 ETF 승인된 현재 시점에 20원도 안 하는 메디블록을 사놓고 여유롭게 기다릴 수 있었겠네요. 시간과 돈을 모두 절약하는 훌륭한 투자자입니다. 클레이튼 차트를 보면 1,500원부터 약 20%가량 올라준 흐름이 나와줍니다. 찰리브라웅이 대형 유튜버가 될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가 모든 코인이 오를 때 추천한 디센트럴랜드가 폭등했을 때입니다. 그때 찰리브라웅 추종자가 엄청 늘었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모든 코인이 오를 때 그중 하나 찍어서 올랐다는 거예요. 심지어 이오스도 올랐다니까요. 존버와 10배, 100배뿐이 그리지 못하는 찰리브라웅의 선동의 결말은 안타깝지만 두 코인 모두 마이너스 80%를 쳐맞은 것은 물론 1,500원에 추천했던 클레이튼을 이제 와서 200원에 추천하고 내 말이 맞지? 이지랄 떨고 있으며 과거 추천한 1,500원을 얘기하는 댓글을 삭제하고 차단하며 관리 중이라는 겁니다. 시즌1의 폭등과 폭락을 겪고도 시즌2의 폭등 후의 흐름을 전혀 인지하지 못한 찰리브라웅이 이제는 멤버십과 referral까지 해가며 개미들 피 빨아먹는 작업에 들어간 상황에서 다가올 상승장의 끝에서 돈 맛본 찰리브라웅이 코인 투자를 멈추고 다음을 준비하자고 말할 수 있을까요? 비트코인 100억 가고 그레이스케일의 모든 코인이 ETF 승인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불장을 외치고 있을 찰리브라웅이란 걸 알기 때문에 한 명의 피해자라도 구하기 위해 저는 멈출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폴카닷이라는 코인이 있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보기엔 솔라나보다 상당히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이 아닐까.
아무런 이유도 없이 가만히 있던 솔라나 폭등과 비교해보지만 결과는 마이너스 85%를 쳐맞은 것은 물론 비트코인 ETF 승인된 현재 시점에도 마이너스 75%를 쳐맞고 있는 어처구니없는 일이 발생한 겁니다.